네, 감사합니다. 오늘 일산에 와서 이렇게 전도를 했는데 저희가 서울에서 목회할 때 가슴이 답답하고 힘들 때는 이 일산 쪽으로 해서 드라이브 한다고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그때 와봤던 기억이 있는데요. 그곳을 지금 전도를 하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가 이 땅을 다시 이렇게 밟으면서 전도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오랜만에 오기 사모님도 보니까 너무 좋았고요. 우리 오미승 사모님 만나 뵙게 돼서 또 너무 반가웠습니다. 정말 특히 오미승 사모님이 안 나오시거나 다른 분들이 빠지시면 정말 힘도 빠지고 참 함께 동역하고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모릅니다. 물론 오미승 사모님 안 계실 때는 우리 유경 사모님께서 큰 저에게 힘이 되어주고 같이 전도를 하면서 많은 그런 은혜를 누리고 많은 것을 배웁니다. 정말 사모님들과 목사님들이 아니었다면, 멤버들이 아니었다면 이 힘든 그 전도 사역을 감당하지 못할 것입니다. 너무 이렇게 귀한 분들 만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 주실 줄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